개도 많지.
너무 많지, 너무 많지만 땅이 넓어서 보이지 않는 것 같아.
고양이가요?
네.
여기도 진짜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아,
아파트 가면은 고양이들 안 나옵니다.
어.
뭘 모르네.
걔네도 자기 구역이 있거든요.
네.
지금은 싸움이에요.
음. 아니, 근데 진짜 한국이랑 다른데 이렇게 다른 나라도 또 가서 보면 길거리에 이렇게 막 많이 돌아다니는.
我我跟你说，他我去啊。
<laughs> 여기는 그렇게 안 보여서.
예. 많습니다. 많습니다. 여기 공원 안에도 많아요.
음.
근데 너무 많진 않고 보통 아파트 안에만.
네. 아,
아파트 뭐 아파트 단지 보면은 어른들이 걔네한테 먹이를 주다 보니까 보통 안 나오고 아파트 안에 자기 구역에서 그냥 노는 겁니다.
주시구나. 아, 아. 우리나라는 안 줘서 돌아다니는 거고 이분들은 주시니까 거기만 딱 내 구역하고 지키는 거.
야.
우리나라는 줘도 주면은 다른 사람이 뭐라 뭐라 하잖아. 고양이 뭐 있나고.
집 가고 싶. 아니 집 가고 싶다. 숙소 가고 싶다.
캔.
요즘 고양이들 진짜 염치 없, 염치 없거든요. 이런 좁은 도로, 아파트에 좁은 도로 있지 않습니까?
예.
날씨 더우면은 그늘이 척 드러누워갖고 사람이 지나가도 그들이 피해 가거든요.
음.
아.
예, 안 비켜줍니다. 자, 위에서.
맛있는 냄새 나는데.
너는 방금 먹고 와놓고도 아직도 냄새가 나냐?
괜찮아. 자,
<laughs> 먹을 거 냄새가?
응. 달달한 뭔 꽃향기랑 같이 섞여갖고 먹을 거 냄새 나는데?
걔가 꽃이야.
뭐?
걔가 꽃이잖아.
동백꽃이.
응.
어, 이 냄새도 있고 다른 냄새도 있어.
꽃인데 되게
까마귀인가 저거?
누가 꽃이지? 그래서
까마귀다.
오, 제, 제, 제 꼬리가 엄청 긴데?
뭐 물고 있어. 입에 다 뭐 물고 있는데 애들. 입에 애들 다 뭘 물고 있어.
이게 물고 있는 게 아니고 부리가 저기
오, 오, 입에
부리가
있습니다.
빨간색이구나.
핑크색.
<laughs>
이쁘다.
한 마리 데리고 갈까? 한국?
됐어, 됐어.
되겠냐? 됐어 됐어 아니야. 못 가져간다니까?
더 갈 거냐고?
어, 못 가져가지.
애완동물로 바꿔갖고 데리고 가면 되지 않나? 개랑도 되잖아.
됐어, 됐어. 신고되지 않은 것 됐어, 됐어.
잡았는데 사실 멸종위기종이었으면 큰일 나는 거긴 해.
철컹철컹이야, 철컹철컹.
뭐 쿼카 한 번 만졌다가 벌금 몇십만 원 되는 것처럼.
그렇게만 하면 다행이게. 그 사람의 심, 저기 앞으로의 인생이 바뀌어버려.
쿼카 살짝만 손대도 몇십만 원이라도 벌금이.
근데 커카가 다가와서 나를 만져도 실망이야.
역시
맞아.
이거 앞으로 놓을게.
코카가 나를 만져도 돼야 돼?
이 나무 되게 엄청난데? 봐봐, 이렇게 가시가.
우와, 신기한 아이스크림이다. 탐난다.
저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인데?
그랬잖아, 롯데마트, 아니, 그 뭐야, 롯데월드가
저거 뭐지? 티니핑인가? 아, 티니핑 아니구나.
그건데 그 뭐지? 검정색 머리 그 양쪽 이렇게 올라가는 그거.
쿠로미. 아, 저거 보고 순간 티니핑인가 이러고 있어.
저 아는 캐릭터인데?
쿠로미라고.
음.
아니, 나 싸워서 안 돼. 진짜 있, 있는 나무랑 나무는 다 아래다 흰색이야. 근데 왜 다 나뭇잎이 없는 거지? 진짜 크다, 나무. 겨울이잖아.
와, 겨울이다, 이거.
나무 진짜 크다.
여기는 벌써 매화꽃이 폈습니다.
음, 그게 뭐예요?
매화, 매실나무, 매화가
네. 아, 매실꽃. 핑크색이네?
홍매화야?
흉내 아니야?
근데 꽃이 엄청 세게 쏟았네. 나뭇잎은 없는데 꽃만 있네.
아, 옛날에 그 빨간색이 꽃이네.
나뭇잎 없고 꽃만 있는 나무는 처음 봐.
원래 매화는 그래.
아, 그래?
꽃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겨울에 매실나무 처음 봐. 매실나무는
또 있어.
아, 그냥 이거 등에 딱 꼽을까?
아니.
팔에 꼽아도 이렇게 되는데 등에 꼽아도 되지 않냐? 엄마 어떻게 생각해?
와, 그러다 떨구면 그러다 이제 떨구면
이렇게 꼽는 거면은
아빠한테 혼날 것 같아.
아빠한테 겁나게 혼난다는 소리.
등에다가도 꼽을까?
욕을 겁나 하는 거다.
요 앞에 되게 멋있네. 저 사람 앉아있는 거.
겁나 웃기네.
내가 뭐가
아무 말 없이 이렇게 하잖아. 그래, 찍자마자 손 내리고.
이야, 아이스크림이다. 어, 저기가 더 많다. 그거 붙이는 거. 망아지티.
이게 제일
어떤 거?
哎呀，靠在哪个地方？
찔러.
어, 애기 안녕.
귀여워, 애기 귀여워.
들고 갈까?
또 또 또
호, 호, 호.
한국 갈까 데리고?
하.
우리의 새로운 막내인 거지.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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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보는 걸로.
웨크.
아, 근데 되도록이면 남자애로 데리고 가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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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여동생은 너, 여동생은 이제 두 명으로 만족할게.
나도 나도 만족.
그치, 남동생 하나만 있으면 되겠다.
아니, 나도 너희 셋으로 만족.
남동생 하나만 더.
아니, 너희 셋으로 만족.
남자, 남자애 보이면 하나, 하나 들고 가?
这小娃四米大位的。小娃这个嘛，每天遇见 我把他看过的，去年子他是从去了那个地方。
우와, 저건 뭐지? 나 저거 먹고 싶어. 사람들이 나 낚아, 아, 낚시하네, 저기 걸로.
맛있다.
추가하면 방에다 놔두면 되지. 아빠,
우리 여기 돈으로 여기 대기하겠습니다.
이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진짜 쪽팔린데.
일단 꺼. 일단 배 타면